네, 자, 이번 시간 제4강인가요? 거래자료의 입력해서 여러분 교재 52페이지부터 57페이지까지 한마디로 말해서 일반 전표 입력할 겁니다. 자, 매번 강조하지만 화질이 안 좋다, 유튜브에서 SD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HD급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설정에 가서. 그리고 빨리 듣고 싶은 학생들은 1.2배속이나 1.5배속으로 해서 들으면 되고요. 자, 일반 전표 입력, 이제 메뉴 들어가면 처음 메인 화면에 가보면 여기 재무회계에 전표 입력이 있죠. 그 중에 딱 하나 있습니다. 2급에서는. 그 다음에 전산회계 1급 들어가면 여기 또 몇 개 있죠. 그 중에서 일반 전표 입력 메뉴를 이번 시간에 배울 겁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에서 분개를 입력을 하면요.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차변의 상품, 대변의 당좌예금 입력하면 자동적으로 분개가 밑에 만들어집니다. 물론 여기 금액 입력하면 여기 자동으로 만들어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출금전표, 입금전표, 대체전표 이번 시간에 세 개를 할 건데, 자, 55페이지에 보면 그 중간에 52, 53페이지의 메뉴 입력 방법은 직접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55페이지에 보면 전표의 종류에서 출금전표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여기 보면 12월 18일 김포상사에서 상품 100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하다, 출금, 돈이 나갔다, 현금이 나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1학년 때 회계원리 시간에 배운 그대로 분개를 하면 차변의 상품, 상품이란 자산 증가니까 차변에 기록해야죠. 상품 100만 원, 대변에 현금 100만 원인데, 자, 출금 전표를 선택을 하면 현금은 입력 안 해도 돼요. 왜? 출금 전표를 누르는 순간 자동적으로 현금은 나간 걸로 이 프로그램이 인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입력을 해줄 거고요. 자, 그 다음 56페이지에 보면 이번에는 제가 동그라미 칠 필요도 없네. 인천 상사에서 상품 250만 원을 매출하고 판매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다. 이거는 아까하고 반대인 뭐예요? 그렇죠. 입금전표가 되겠죠. 입금전표. 그러니까 현금이 들어왔으니까 자산이 증가 차변이죠. 차변에 현금 100만 원. 대변에는 왜 돈이 들어왔냐? 상품 매출. 자, 회계 원리에서는 여기에 보면 상품 또는 매출 기록했는데 이 K랩 프로그램은 중소기업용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분법을 사용합니다.
뭐 여러분들 1학년 때 회계원리 시간에 자, 총기법, 분기법, 그 다음에 뭐 2분법, 3분법, 5분법 뭐 이렇게 배웠는데 이 프로그램은 설정이 2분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상품이 들어오면 상품, 매입 시에는 상품으로 기록을 하고요. 매출 시에는 상품 매출, 매출할 때는 상품 매출, 두 가지만 사용하는 겁니다. 두 가지만. 매입 시에는 상품이라 기록하고 매출 시에는 상품 매출로 기록을 합니다. 자, 이분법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입금전표 코드를 딱 누르면 요거는 입력 안 해도 됩니다. 전부 다 상품 매출 하나만 입력하면 자동적으로 분개는 만들어지고요. 이따 해볼 겁니다. 그 다음에 대체전표는 입금이나 출금전표 외에도 거래는 많죠. 자, 예를 든다면 예제 10번 57페이지에 있는 대체전표입니다. 12월 22일 대전상사에서 상품 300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당좌수표 발행하여 지급하다 하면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나가죠. 계정 과목이 당좌예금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차변에는 상품이란 자산 증가니까 차변에 상품 300만 원, 대변에는 당좌예금 300만 원. 자, 현금이 입금이나 출금이 없어요. 이럴 경우에는 대체전표 차변과 대변을 다 입력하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입력하는 거를 배울 겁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인데요. 전산회계 자격증 따는 게 일단 목표잖아요. 학교에서 배워서. 시험 볼 때 채점 기준에서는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 요거 구분 없이 대체전표로 전부 다 해도 정답 처리됩니다. 물론 실무에서 많이 입력할 때는 입금전표, 출금전표가 시간은 절약돼요. 왜? 한쪽만 입력하니까. 근데 시험 볼 때는 이게 입금전표야? 대체전표야? 부분적으로 또 입금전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헷갈린다. 아예 그냥 나는 대체전표로 다 하겠다. 차변, 대변 다 입력해도 맞는 걸로 처리가 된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실제 문제를 가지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일반전표 입력은 처음이니까. 자, 그러면 자, 프로그램 일단 열어놓고요. 여기에서 재무회계에서 전표 입력에서 일반전표 입력 요거를 클릭해 주기 바랍니다. 자, 클릭하면 요런 메뉴가 뜨죠? 자, 여기에서 그러면 하나씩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일 처음에 날짜 월, 일 순서대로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예제 문제 중에 입금전표, 출금전표 요거 하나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겠습니다. 자, 교과서 55페이지 예제 8번 문제. 주식회사 으뜸이, 여러분들 요거 저기 프로그램 열 때 주식회사 으뜸으로 여세요. 주식회사 으뜸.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해보자. 날짜 12월 18일입니다. 그러면 12월, 그러면 자동적으로 11 자리로 넘어가죠. 18. 발음 잘해야 됩니다. 10, 18, 18. 너무 강하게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구분란 나와 있죠. 요 구분란은 여러분이 직접 입력하는 게 아닙니다. 그 밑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구분을 입력하세요 돼 있죠. 출금전표는 1번, 입금전표는 2번, 그 다음에 요 대체전표입니다. 차변 3번, 그 다음 대변은 4번. 그 다음에 요거는 결산 시에 입력하는 겁니다. 결산 차변은 5번, 결산 대변은 6번. 이 중에서 골라서 하는데, 자, 지금 문제가 김포 상사에서 상품 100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하다. 현금이 나간 거래예요. 그러면 돈이 나갔다. 출금전표죠. 출금전표 한번 입력해보고 제가 대체전표도 요거 같은 문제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출금전표 몇 번 하라 그랬죠? 1번이죠. 요 자리에 가서 1 눌러주면, 자, 어때요? 출금이라는 단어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갔고, 그 다음 계정 과목입니다. 자, 아까 출금전표는 현금 나간 건 입력할 필요 없다 그랬죠? 왜 돈이 나갔는지, 왜 돈이 나갔어요? 상품 100만 원을 사오면서 나간 거죠. 그러면 상품. 자, 상품을 입력하는 게 아닙니다. 자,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F2키 눌러서 그러면 계정 코드 도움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상품 치면 상품이라는 글자가 들어간 계정 과목은 다 나타납니다. 이렇게. 그 중에서 우리가 할 거는 요 상품 두 글자죠. 146번 확인. 자, 이렇게 눌러줘도 되고요. 그 다음 요거 지워버릴게요. 자, 요거 지우고 싶다. 아, 삭제하고 싶다. 여기 클릭하셔서 삭제 버튼이 위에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주면 현재 라인을 삭제하시겠습니까? Yes 하면 사라집니다. 자, 아시겠죠? 자, 다시 출금전표 1번. 자, F2키 누르는 방법도 있고 여기서 직접 상품 딱 치면 어때요? 요게 시간은 절약되죠?
그 다음에 뭐 단기 매매증권 막 긴 게 있다. 단기 매 한 두 글자 세 글자만 치면 쭉 나타나요. 그 중에서 골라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건 거래처 입력할 거 없고요. 거래처는 채권, 채무, 외상매출금 받으러옴, 미수금 이런 것만 입력하면 됩니다. 적요란은 입력할 거 없고 이건 실무에서 필요하면 입력하고요. 학교나 시험에서는 입력 안 해도 됩니다. 자, 차변에 요거는 차변만 입력하면 되죠. 차변의 상품 금액은 여기 차변 대변은 금액을 입력하는 겁니다. 대변은 안 들어가요. 왜? 대변은 현금, 출금전표니까 현금이 자동으로 되거든요. 차변만 입력하면 됩니다. 자, 1. 그 다음에 0 3개는 뭘 쓴다? 지난 시간에? 그렇죠. 플러스 키. 숫자판에 있는 플러스 키. 한 번, 두 번, 엔터. 끝났습니다. 대변에 현금이라고 자동으로 나타났죠? 자, 그 밑에 분개를 보세요. 자, 요거 차변 출금전표 100만 원, 대변에 현금, 요 입금은 생각하지 말고요. 100만 원. 자, 요렇게 해서 차변, 대변이 다 나타난 겁니다. 자, 요렇게 입력하면 다른 장부에 다 연결된다 그랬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상품 아까 현금 입력했죠. 현금 입력했으면 여기 보시면 뭐 총계정 원장, 그 다음 뭐 메인 매출장, 계정별 원장 다 있습니다. 자, 계정별 원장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아까 12월인데 뭐 01월부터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자, 상품 146번입니다. 146번. 여기 보면 12월 18일 차변에 100만 원. 아까 입력한 게 나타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 현금 출납장 가서 보면 여기도 다 있습니다. 자, 입력한 게 이쪽으로 다 넘어간 거예요. 자, 01월부터 12월 31일. 이렇게 하면 아까 100만 원 출금 돈 나간 거. 이거 더블 클릭하면 12월 18일 날 출금 전표 상품 이렇게 분개 확인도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전산회계입니다. K랩 프로그램. 자, 다른 것도 거의 비슷비슷해요. 메뉴만 조금 다르다 뿐이지. 자, 이제 출금 전표 했고요. 이번에는 입금 전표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장에 예제 9번 문제. 주식회사 으뜸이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해보자. 자, 12월 20일 인천상사의 상품 250만 원을 매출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다. 현금이 들어왔다. 입금 전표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 날짜 12월 20일. 자, 여러분도 따라서 하세요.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멈추고 핸드폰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으로 입력을 해보세요. 프로그램 설치하시고. 자, 입금 전표는 요 밑에 있죠?
예, 이거 암기할 필요 없습니다. 밑에 있는데. 자, 2번. 자, 입금전표 됐습니다. 그러면 대변만, 차변은 자동으로 현금이에요. 그럼 대변만 입력하면 되겠죠. 대변에 상품 매출, 아까 분개 이야기했죠. 여기는 이분법을 사용한다고. 상품이 들어오면 차변에 상품, 팔면 대변에 상품 매출. 자, 이번에는 직접 입력해 볼게요. 상품 매까지만 쳐볼게요. 예, 상품 매출 401번 이렇게 나타났죠. 자, 확인. 거래처 필요 없고요. 차변엔 입력이 안 됩니다. 입금전표니까 이번에는 대변만 입력이 됩니다. 자, 금액 얼마 들어왔어요? 250만 원, 2500 플러스 키. 예, 끝난 겁니다. 차변에 현금 250만 원, 대변에 상품 매출 250만 원. 자, 여기 위에 가서 클릭하면, 위에. 여기 상품 매출, 대변에 250, 차변에 현금 250. 이렇게 분개가 있죠. 아, 요거를 대체전표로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그럼 한번 지워 볼게요. 삭제, 위에 버튼 누르면 되죠. 예. 자, 아, 이거 하나 더. 아, 하나만 있네요. 예, 삭제. 요거를 한번 대체전표로 해볼게요. 그러면 차변이 3번이죠. 그럼 구분란에 3. 다음, 자, 돈이 들어온 거예요. 차변에 현금, 현금, 엔터 자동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차변, 대변 다 입력이 가능해요. 차변에 250만 원, 2500 플러스. 대변 4번입니다. 그리고 상품 매출, 상품 매까지 치고 엔터 치면, 예, 401번 그냥 엔터. 자동으로 금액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입력해도 시험 볼 때, 전산회계 시험 볼 때, 자, 전부 다 정답 처리됩니다. 자, 안심하세요. 이거는 내가 한국세무사에 문의한 거니까. 자, 요렇게 입력해도 되고요. 자, 57페이지에 있는 대체전표 3, 예제 10번 문제. 자, 주식회사 으뜸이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해보자. 12월 22일 대전 상사에서 상품 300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자, 아까 분개는 했죠. 차변의 상품, 대변의 상품 매출. 아, 저 당좌예금. 아, <laughs> 제가 아까 문제가 헷갈린다. 수표를 발행해 지급했으니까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나간다 그랬죠. 당좌예금. 자, 그러면 요거 분개를 해보겠습니다. 날짜 12월 22일, 그리고 차변의 상품이죠. 3번. 그렇죠. 자, 여기 그냥 요거는 검색할 거 없이 그냥 상품 쳐버려요.
예, 됐고요. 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차변에 금액 입력할 겁니다. 얼마죠? 예, 300만 원. 3 플러스 키 2번 엔터 쳐주고요. 그 다음 4번 대변이죠? 예, 됐고, 그 다음에 당좌예금. 저는 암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주 하다 보면 한 열 몇 개는 암기가 돼요. 현금 101번, 당좌예금 102번, 보통예금 103번, 이런 식으로 상품 146번. 자, 대변에 당좌, 자, 검색해 봐야죠. 당좌예까지 치면 당좌예금 있습니다. 엔터. 자, 300만 원은 이렇게 자동으로 생겼습니다. 이동할 때는요, 엔터키 쳐도 되고 화살표 키를 이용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체 전표도 다 됐습니다. 자, 일반전표 입력 이 정도예요. 자, 일반전표 입력은 여러분들이 입력을 못해서 이 시험에서 떨어지는 학생은 못 봤어요. 입력은 뭐 이제 프로그램은 거의 다 적응이 됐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분개를 잘못 입력을 하면 그거는 오답 처리가 되죠. 그러니까 분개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거기다 이제 원가회계까지 순서대로 배울 건데, 분개를 아직도 잘 모르겠다. 그런 학생들이 제가 보기에는 학교마다 좀 다르긴 한데 많은 데는 거의 3분의 2, 2학년 와서도, 그 다음에 적은 데는 한 3분의 1 정도 되는데, 이 학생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여기에서 다시 차변 대변부터 수업하기는 좀 그러니까요. 지금 선생님이 유튜브에 그 박쌤 회계원리라고 강의를 또 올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분개가 어제 촬영해서 올렸어요. 일요일 날 제가 나와서 촬영해서 올렸는데 거기에 가시면 분개하는 요령, 그 다음에 거래, 분개, 요 강의 한 두세 개만 지금이라도 빨리 보세요. 보고 나서 현금과 부족 당좌예금은 제가 여기서 다시 1학년 때 회계원리 시간 내용을 짧게나마 짚고 넘어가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 요거 끝나고 여기 들어가기 전에 빨리 1학년 회계원리, 박쌤 회계원리, 고등학교 회계원리 유튜브에 그거 찾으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얼마든지 쫓아올 수 있어요. 자, 충분해요. 자, 다음 시간에 요 현금과 부족, 당좌예금 요거 회계원리 시간에 많이 헷갈렸죠? 요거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고요. 자, 어쨌거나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